산자세로 매트 위에 섭니다. 두 팔은 몸통 옆에, 가슴을 쫙 펴줍니다. 꼬리뼈에 힘주고 천천히 호흡 깊게 시작해줍니다. 들이쉬는 숨에 두 팔 위로 up. 내쉬고 앞으로 구부립니다. 들이쉬고 절반 정도 들어 올립니다. 오른발 뒤로 보내줍니다. 허리 매트 바닥으로 낮춰 뒷다리 근육 이완되는 느낌 받습니다. 무릎 바닥 가까이 낮추고 두 팔 머리 위로 쭉 올려주세요. 런지 자세. 숨 들이쉬고 down dog. 내쉬고 플랭크 유지. 호흡 내쉬고 배꼽 당겨 몸 숙여줍니다. 숨 쉬고 상체 들어 올려 코브라. 내쉬는 숨에 down. 들이쉬고 플랭크 유지. 아래로 개자세. 오른다리 앞으로 접고 런지 자세 취합니다. 무릎 접어 낮추고 low lunge 자세 들어갑니다.